사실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 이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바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인데요. 부지런한 직장인 분들께서 남몰래 100세 시대를 대비해서 퇴직 후에 바로 제2의 직업 준비까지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 정년퇴직을 앞두신 분들이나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께서 과정을 알아보시다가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직장을 다니면서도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 난이도가 낮은 국가 자격증이면서 노후 대비까지 가능한 자격증, 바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입니다. 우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는 과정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취득하시는 거예요. 추천드리는 이유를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선 100% 온라인으로 수강이 가능하다. 그리고 비용이 가장 저렴하다. 소요기간이 가장 짧다. 마지막으로는 취업에 있어서 전망이 아주 좋다는 점입니다. 이런 장점들만 말씀을 드려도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과정은 학점은행제가 가장 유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취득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저랑 함께 가보시죠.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은 고등학교 졸업자라면 누구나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여 취득이 가능한데요. 과정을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2년제 전문대 졸업자 이상이라면 총 17과목을 이수하셔야 합니다. 온라인 수업 16과목과 실습 1과목, 3학기 과정으로 1년에서 최대 1년 반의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고졸이시라면 총 27과목을 이수하셔야 하고요. 자격증 필수 과목 17과목에서 전문학사학위 취득을 위한 10과목을 추가로 이수하셔야 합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 1년에서 2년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은 한 학기가 6개월이 아닌 15주, 즉 3개월 반 정도로 이루어져 있어서 소요기간이 많지 않아요. 이 한 학기 과정에 포함되어 있는 토론, 레포트, 시험, 출석 모두 다 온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직장이나 집에서 진행이 가능해요. 지금 설명드린 토론, 레포트, 시험의 경우 담당자의 재량껏 도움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직장일과 병행하여 진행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거죠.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출석해야 하는 과목이 있죠. 바로 실습인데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여유가 있으시다면 실습 기간에 맞춰서 실습을 진행하시겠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정해진 실습 기간 동안 주말을 이용하여 실습을 하시거나 실습을 제외한 모든 과정을 미리 진행하시고 실습만 나중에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자격증을 빠르게 취득했지만 당장 직장을 옮길 생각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자격증이 필요하실 시기쯤 실습만 따로 이수하신 후에 자격증을 신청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수하신 온라인 과목은 시간이 얼마가 지나도 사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과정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직장과 병행이 힘들 거라고 많이 생각하세요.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퇴직 이후에 취득하시기보다는 직장을 다니면서 미리 취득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려면 어느 정도의 기간을 잡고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 나중에 퇴직하고 나서 여유가 생기는 상황이 될 때 그때는 이직이나 재취업 준비를 하셔야죠. 그래서 그때부터 자격증 취득을 시작하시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격증을 취득하고 정년퇴직하면 나이도 있는데 재취업이 가능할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취업하신 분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래 유망직종 top5 안에 속해 있어요. 아시다시피 고령화 사회잖아요. 노인 인구의 엄청난 증가로 인해 노인복지기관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만큼의 인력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아직 인력이 많이 필요한 직업이에요. 또 분야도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로 진출을 하셔도 되고, 센터를 설립하고 싶다 하시면 설립도 가능합니다. 즉, 사회복지사는 나이 제한 없이 의지만 있다면 누구나 취업, 기관 설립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기관들은 이 영상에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직장을 다니면서 자격증을 몰래 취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과정을 시작하실 때 체크하셔야 하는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1번, 교육부에서 평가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안전한 교육원인지, 그리고 2번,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에서 4학기의 기간으로 과정을 함께 진행하기 때문에 친절하고 나와 잘 맞는 담당자인지 잘 선택하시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취득, 취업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직장 다니면서 몰래 취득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상담 문의를 남겨주시면 상황에 맞는 과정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시TV 권규리 담당자였습니다. 안녕!